아까 구청이 너무 흔들었어. 아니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요, CJ에서 나온 바로 먹는 직화골뱅이 계절오버 제품 해가지고 얼마인지 모르겠다. 좀 꽤 된 제품 하고요. 이거보다는 청정원에서 나온 고메레시피 골뱅이 볶음 양념 제품 되겠습니다. 골뱅이만 준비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4인분 110g짜리 2개가 들어가 있고요. 가격은 2,000원 정도 되는 거 반값에 구입을 했습니다. 구운 마늘과 알싸한 고춧가루로 감칠맛을 자극한다고 되어 있는데, 골뱅이 중지에다가 참기름이나 양파, 뭐 팬마늘 뭐 넣으시면 된다고 되어 있는데, 뭐 그냥 선택 재료니까 없어도 되긴 하겠는데, 저 같은 경우 없긴 좀 없어서 <laughs> 당근하고 감자가 있길래 저거라도 살짝 볶아봤습니다. 자, 저렇게 볶은 다음에 아마 익게 되면 골뱅이를 넣고 참기름 한 스푼 넣고 팬을 넣고 버무려 주면 된다고 되어 있네요. 뭐 요리 제한 들어가 있고, 뭐 세상에 별의별 게 다 나오네요. 자, <clears throat> 골뱅이 까서 주시게 되면, 자, 뭐 잘라서 먹기보다는 뭐 그대로 그냥 먹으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그냥 먹어도 되니까. 자, 직화. 아, 국물도 그냥 달짝지근한 게 좋고, 하나 그냥 먹어보면, 쫄깃쫄깃한 게 그냥 좋죠. 안쪽에 골뱅이 볶음 요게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. 자, 골뱅이 투하해서 골뱅이랑 같이 뭐 그냥 볶아주시면 되겠고요. 예, 볶아 좀 어느 정도 좀 볶아줘야겠죠. 좀 위에서 좀 익어야 맛있으니까. 자, 좀 볶은 다음에 재료는 저거 하나도 많겠다. 예, 한 반만 넣어보죠. 뭐 반만 넣어서, 자, 해보도록 할 텐데. 자, 어느 정도 익었고요. 여기다가 참기름 뭐 한 스푼 정도, 한 스푼 알아서 뭐 취향껏 넣어주시면 되겠고, 그러고 보니까 골뱅이 같은 경우는 보통 골뱅이 소면 해가지고 그런 것만 먹어봤, 안쪽에 재료가 뭐 골고루 들어가 있는데, 골뱅이 이렇게 무쳐서 먹는 경우는 저는 처음인데요. 자, 야, 독특한 느낌이죠. 예. 기왕에 먹는 거 조금 더 넣자. 예. 또 반도 안 넣어서 다음에 또 골뱅이에서 <laughs> 먹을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, 뭐 다른 거 같은 경우에도 뭐 넣어도 되겠죠. 예. 자, 이렇게 볶아서 조금만 더, 참기름 고소한 향까지, 어우, 아주 좋다. 자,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조리가 됐는데요. 아, 여기다가 저기 통마늘 같은 거 있으면 넣으면 딱 좋겠다. 예. 자, 뭐 그냥 야채는 구색 맞추기 위해서 넣은 건데, 자, 골뱅이를 이렇게 볶아보면 어떤 맛일까요? 뭐 그냥 고기 볶은 듯한 느낌? 인데요. 자, 골뱅이 이렇게 구워 먹기보다는 그냥 생으로 소면이랑 해가지고 비벼갖고 양념 좀 넣기도 좀 매콤하게 먹고 하긴 하는데, 자, 이렇게 양념으로 먹어보는 건 어떨까요?
전혀 다른 느낌인데요? <laughs> 이거 괜찮다. 어떻게 보면 좀 부드러운 닭똥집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, 전반적으로 좀 감칠맛이라고 해야 되나? 기존에 골뱅이 그냥 생으로 먹는다는 그런 게 많았었는데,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약간 고기에 구워 먹는 듯한 느낌? 그런 느낌인데, 진짜 그러고 보니까 소라류 이런 거 같은 종류 같은 경우에는 생으로만 먹었지 이렇게 조리해서 먹는다는 생각 못 했는데, 괜찮네. 기존에 쫄깃쫄깃한 맛은 여전하면서도 밖에 양념이 아주 감칠맛이 나가지고, 요거 골뱅이 좋아하시는 분들은, 싫어하는 분들도 이런 거 한번 드셔보시게 되면, 응? 이런 느낌도 있네. 쉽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이거 반값이라서 구입해봤는데 다음에는 요 양념 시리즈 안 먹어본 것도 한 번씩 먹어봐야겠다. 물론 조미료 많이 들어가서 <laughs> 그런 맛이기 때문에 생으로 먹는 것보다 영양적으로는 그렇긴 하지만, 가끔 술 한잔 먹으면서 또 이렇게 양념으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, 이런 거 먹어보면서 기존의 음식에 대한 편견, 골뱅이는 그냥 깡통 사서 까서 그냥 먹는 거지 뭐, 아니면 소면에다 해서 먹는 거지 뭐, 그거만 생각했는데 이렇게도 드셔보시게 되면 정말 색다른 느낌 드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 2,000원 정도 가격은 살짝 비싸긴 하지만 그냥 골뱅이 그냥 먹기보다는 소금이나 그런 거, 간장 같은 거 양념해서 그냥 후라이팬에다 볶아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요게 감자가 아니고 통마늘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자, 하여튼 그렇게 괜찮은 양념인 것 같으니까요. 이렇게 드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지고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